하나님, 오늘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의 그 보혈의 능력이 오늘 이 기도에 참석하는 우리 모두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영생의 문을 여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모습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에 불과하지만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증인으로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의 생사와 미래가 사람이나 정치나 어떤 힘과 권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모세의 때와 같이 끊어진 길에서 바다를 가르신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정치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헌법을 존중하고 국민과 주권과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유월 일일 지방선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시장, 도지사, 시구군 의장과 의원, 교육감, 교육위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선거의 모든 과정을 다스려 주셔서 제발 공정한 선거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교육을 반드시 탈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의 유업을 이어갈 올바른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영적 대부흥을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오늘 이 마지막 시대는 마귀가 분열하는 시대입니다. 서로 성령 안에서 연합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가운데 거룩한 연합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다시 한번 이 나라가 기도로 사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민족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도케 하셨습니다. 우리나라를 건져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한국교회를 살려주셨습니다. 이 위기의 때에 한국교회 주의 종들이 다시 말씀을 붙들고 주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에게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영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집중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한국교회가 제발 지금은 자다가 깰 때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침체에서 일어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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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 비늘이 벗겨질지어다. 벗겨질지어다. 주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